안녕하다. 브레인롯 업데이트야. 길이가 사십육 분이라 세 배속하겠다. Holy crap, 나 겁나 빠르다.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는 전설이 돌아온다. 니들이 아는 그 전설 말이다. 뭐 어쨌든 이벤트 시작하고 보자. 근데 솔직히 말하면 세 배속도 느린 것 같다. 네 배속 들어가자. 브레인롯 이벤트 본격적으로 시작할 때 오겠다.
Vem caixota preparada pra fuder sua safada. Vem sentando na piroca, sua piranha safada.
등장.
Lucky Block.
어드민 럭블이랑
Lucky Block.
꽃게 특성까지?
Los Lucky Block.
아니 로스럭블까지? 오늘 백 퍼센트 좋은 것 뜬다.
Los Lucky.
망했네. 아니 잠만, 이 소리는? 내가 말한 전설이 등장했다.
Tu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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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
어, 퉁퉁퉁 사후르라고? 아, 퉁퉁퉁 사후르가 각성하여 시크릿이 되어 돌아왔다. 이 동작은 내가 볼 때 옛날 건작춤에서 영감을 얻은 것 같다.
사니까 노래가 끊겼다.
Tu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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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
오 열두 배럭. 엥. 럭키블럭처럼 깔 수가 있다.
내 관을 열어줘서 고마워. 오랜만에 오는구만, 이 세계.
어, 가치가 많이 올랐네.
하하하, 어떤데?
레어에서 시크릿이라니 가치가 떡상했구나.
날 어디로 가져가는 거야?
에이, 시청자들 보여줘야지.
아, 맞다, 하하하.
어, 이펙트 보세요. 거래 스크나요?
Tralalita tralala.
이것만으로 이번 업데이트 만족.
Odin din din dun.
뭐로 일단 삭스피는. 난 오렌지 싫어. 근데 귤은 좋아하잔. 자자 일단 본론으로 넘어갑시다.
Eu vou chorar, mas não vou contar sombra. Eu vou viver a minha vida da sombra. E na fonte dos casa. Te dá dia não dá.
당신은 이 생물의 뻘짓을 보고 계십니다. 퉁퉁퉁 사후르 또 떴어요.
안녕.
록브레서 악어 두 마리? 아기 악어까지. 이렇게 해서 이벤트가 끝났군요. 가기 전에 구독. 백만 가자. Subscribe before you go, let's get to one hundred subscribers.